기자의 질문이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데일리 이수빈 기자입니다. 오늘 회견문에서 AI와 신재생에너지 기반의 신성장론을 좀 중점적으로 얘기하셨는데 구체적인 구현 방안을 고민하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구체적인 방안을 물어보면 대부분 정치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각도로 연구 검토 중이고 조만간 구체적 안을 제시하려고 한다. 이렇게 피해갑니다.
두 번째로 연임 도전을 결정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언론에서 떠드는 일극화 문제가 있는데 어떤 욕심 때문에 대표직 연임에 도전하게 되었는지라는 의중이 실린 질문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어떻게 답변했을까요? 이재명 대표는 답변을 통해 왜 이재명인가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기자회견문 안에 자세히 담지는 못했지만 언제나 위기 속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전 세계 지금 재생에너지 비율이 전체 에너지의 30%를 차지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9% 정도에 불과해서 특정 대기업 집단 하나가 쓰기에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미 10년, 20년 글로벌 기업과의 장기 계약을 할 때 향후 재생에너지로 생산될 계획을 내라고 할 때 우리 국내 수출 기업들이 그 계획서를 내지 못해서 계약을 하지 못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국내에 있는 수출 기지들도 생산 기지들도 재생에너지 부족으로 해외로 옮겨가야 될 상황이라고도 합니다. 결국 국내에 좋은 일자리가 다 줄어들게 되고 국민 경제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정부의 전력 생산 기본 계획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축소했던 2030년 재생에너지 생산 목표를 이 정부가 출범하면서 종전 문재인 정부 때보다 낮췄는데 빨리 복구시킬 뿐만 아니라 목표를 더 늘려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앞으로 10년 아니면 어쩌면 5년 후 우리 대한민국 수출 경제는 치명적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은 느끼지 못하지만 재생에너지 부족 문제로 5년 후, 10년 후에 대한민국 경제는 치명적 타격을 입고 어쩌면 괴멸될 수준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좀 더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생에너지 중심 사회로 전환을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역에서 재생에너지를 생산해도 지금 전력망 부족으로 팔 수가 없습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풍력 발전기를 수시로 세웁니다.
사실 재생에너지를 생산해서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신속하게 확충하면 세울 필요 없이 에너지를 전기로 바꿔서 하다못해 자동차용 배터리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서남 해안이 바람과 햇빛 같은 재생에너지의 보고인데 문제는 송전망이 없어서 생산도 또 유통도 어렵습니다. 과거에 물건을 생산해도 필요한 곳에 팔 수가 없었는데 소위 신작로 또는 고속도로를 건설해서 쉽게 팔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것이 우리 산업화의 기반이 됐던 것처럼 정부가 이런 경제 위기 때, 경기 침체 때 송배전망 같은 대규모 기반 시설을 건설하면 그 과정에서 일자리도 생기고 경제도 활성화되고 지방에 햇빛 바람으로 전력을 생산해서 팔 수 있게 하면 지방 경제가 살아나는 것처럼 그야말로 지금이 대규모 재정 투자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아끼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지금 쓰는 돈의 가치가 미래의 돈의 가치보다 훨씬 높다라고 하면 당연히 미래에 돈을 땡겨서 써야 되는 겁니다. 그건 개인들도 그렇게 합니다. 우리 자식이 공부를 잘할 것 같은데 지금 당장 대학을 보낼 경제력이 안 되면 빚을 내서 공부를 시키고 돈을 벌어서 갚는 겁니다. 그게 개인들도 하는 아주 기본적인 경제활동인데 이 대한민국 경제 선진국 우리나라가 지금 재생에너지가 부족하고 또 지방 발전에도 도움이 되는 재생에너지 생산 기반을 갖춰야 할 지금이야말로 적기인데 부자 세금 깎아주고 국가 재정 부족하다고 이런 부분에 투자를 안 하는 것은 나라를 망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체적인 방법이라면 국가 정책 방향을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신속하게 전환하고 에너지 고속도로 건설을 위해서 대규모 재정 투자를 신속하게 계획해서 집행하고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개발하고 또 설치하는데 국가 재정을 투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태양광 재생에너지 기업들을 압수수색해서 그들을 위축시켜 해외로 탈출하게 만들 게 아니라 재생에너지 기업들을 격려하고 또 장려해서 에너지 생산 기반을 신속하게 확충해 나가야 된다. 그렇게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모두 경제적으로 죽습니다. 연임을 도전하게 된 계기나 이유를 질문해 주셨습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 개인의 정치 인생이나 또는 개인적인 삶을 기준으로 판단하면 당대표 다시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엄청나게 힘들고 시간 많이 들고 또 기자 여러분들이나 우리 많은 국민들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좀 잠시 좀 시선에서 사라졌다가 많이 새롭게 정비를 하고 나타나는 것이 훨씬 정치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그걸 누가 모르겠습니까? 그렇다고 당대표를 다시 함으로써 뭔 엄청난 득을 볼 수 있냐? 그렇지 않죠. 물건을 팔 때도 가장 비쌀 때 팔아야 하는데 어쨌든 더불어민주당이 이번 총선에서 대한민국 헌정사에 없는 큰 승리를 이뤄냈기 때문에 지금이 어쩌면 개인적 정치적 평가를 받는다면 가장 가격이 높은 때 아닐까 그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의 상종가 상태라고 <laughs> 보여지는데 사실 이럴 때 팔아야죠. 앞으로 더 좋아지기는 개인적으로는 매우 어렵다는 거 저도 압니다. 더 많은 것을 정치적으로 이뤄내는 건 쉽지 않다는 것 압니다. 그러나 정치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정치적 이익만을 추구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책임이 따르는 것이고 그 책임의 핵심은 지금의 이 혼란스럽고 엄중하고 심각한 위기를 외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집권 세력이 조금의 상식이라도 갖추고 있는 상식적인 국정을 해나가는 정치 세력이라면 당연히 상식적 차원에서 저는 잠시 물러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안타깝게도 우리 국민 모두 걱정하시는 것처럼 이 정권의 국정 운영이 정말로 위태롭습니다. 위태로울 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삶, 즉 민생이나 또 경제나 민주주의나 심지어 안보 문제까지도 위태롭게 그지없어서 단 한시라도 눈을 뗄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정치인으로서 우리 국민들께 많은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 우리 국민과 또 우리 당의 상응하는 책임을 져야 한다는 차원에서 많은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조언할 때 말렸지만 그 책임을 회피하기 어려워서 다시 연임을 시도하게 됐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흠잡을 데 없는 막힘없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